요즘 생성형 AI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죠. 글쓰기부터 이미지 생성, 동영상을 생성하는 다양한 컨텐츠를 이 생성형 AI 플랫폼을 활용하면 모두가 다 가능하게 만들어지는데요. 단순히 생성형 AI 기술의 발전이 되었다라기보다는 이 생성형 AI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개인의 창의력과 비즈니스 성과까지도 연결이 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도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생성형 AI 플랫폼 중에서도 새롭게 등장을 하고 있는 DOMOAI 플랫폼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DOMOAI 플랫폼은 텍스트를 넣어서 이미지를 생성하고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만들어주고 또한 캐릭터를 생성을 해주기도 하고 누구나 쉽게 크리에이터를 꿈꾸고 있다면 이 플랫폼 안에서 모두가 다 가능하게 되는 플랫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도모 플랫폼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DomoAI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내가 상상하는 이미지를 텍스트로 입력을 해서 이미지를 만들어 보는 방법인데요. 홈 화면에 들어오시면 인터페이스는 너무나 간결합니다. 내가 만들고 싶은 게 이미지면 AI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또는 내가 만들고 싶은 비디오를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 비디오를 생성할 수 있겠죠. 또는 내가 만든 것을 AI 편집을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미지나 비디오를 가지고 와서 간단한 편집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이미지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할까요? 그럼 AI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고 내가 상상하는 이미지를 프롬프트를 작성을 하면 되겠죠. 가볍게 숲속의 신비로운 마법사라고 프롬프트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AI 최적화를 눌러주게 된다면 이렇게 영어로 더 구체적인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면 이미지를 내가 불러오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미지를 불러올 수도 있고요. 프롬프트에 따라서 어떤 모델을 선택을 할 것인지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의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15가지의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저는 게임 캐릭터를 한번 생성을 해볼까요? 그리고 종횡비는 내가 생성하고 싶은 화면 비율이겠죠. 그리고 고급 설정을 보게 되면 릴렉스 모드와 또는 하단에 워터마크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릴렉스 모드는 AI로 영상이나 이미지를 생성을 할 때 크레딧 차감이 되잖아요. 그런데 나는 크레딧을 차감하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지만 그것을 감수하고 무료로 한번 사용해 볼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생성하기를 눌러보도록 할까요? 와, 너무나 사실적으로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데요. 이렇게 텍스트를 넣어서 이미지를 4개를 도출을 해줬는데요.
여기에 있는 이미지 중에서 마음에 드는 하나를 선택을 해보면 되겠죠. 저는 이 이미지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PC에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PC에 저장이 되겠죠. 그런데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AI 화질 높이기도 한번 해볼까요? 더 높은 화질로 구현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상단 위에서 AI 화질 높이기를 해주면 되겠죠. 자, 보셨던 before와 애프터 이미지를 봤을 때 확실히 화질을 선명하게 더 높여주기 때문에 확실히 AI 화질 높이기를 선택한다면 더 고화질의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변형이라고도 있어요. 변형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변형을 선택하니 AI가 자동적으로 안경을 쓴 마법사를 생성을 해주기도 하고요. 또는 두 번째 변형을 클릭을 했더니 디자인 스타일의 옷과 모자 부분에서도 다른 형태로 변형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유형으로 변형을 해줄지 내가 AI에게 더 권한을 준다면 새로운 이미지를 연출을 할 수도 있겠죠. 이번에는 모델을 다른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저는 유화 애니메이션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성하기. 유화 스타일로 선택을 했더니 이렇게 다양한 이미지의 스타일로 연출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림을 그리지 못해도 이렇게 AI 활용을 한다면 너무나 수월하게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텍스트를 넣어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이 아니라 스타일 자체를 변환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사진을 불러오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방금 전에 가지고 온 이미지 하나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스타일에 대해서 어떻게 변화를 주고 싶은지 구체적인 상상력을 하단의 프롬프트에 작성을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스타일만 변화를 한번 줘볼게요. 그럼 전체를 눌렀을 때 내가 가지고 있었던 원본의 이미지를 다른 스타일로 변형을 한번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플라스틱 장난감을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그리고 하단에 참조 모드가 있는데요. 이 참조 모드는 내가 처음에 가지고 온 원본에 가깝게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 더 원본에 가깝게를 해주고, 아니야, 나는 내가 변형하고 싶은 스타일로 더 가까이 하고 싶어 그러면 더 스타일화를 선택을 하면 되겠죠. 저는 더 스타일화를 진행을 해보고 얼굴 동기화 부분이 생성이 되는데요. 생성된 이미지를 원본 얼굴과 일치하게, 즉 일관성 있는 스타일을 유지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활성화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생성하기를 눌러볼게요. 네, 스타일 변환이 되었는데요. 원본에 있었던 이미지를 장난감 같은 스타일로 변형을 원했을 때 이런 형태의 스타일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움직이는 비디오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비디오를 생성을 할 수도 있고 비디오가 이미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다른 스타일의 비디오를 생성을 할 때는 video to video를 하면 되고요. Text to image는 텍스트를 넣어서 이미지를 가지고 5초에서 10초의 비디오를 생성을 할 수도 있고 AI 아바타를 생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미지를 비디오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방금 전에 가지고 왔었던 이 이미지를 선택을 한 다음 그럼 업로드한 이미지가 보여지게 되고요. 이 이미지를 움직이는 형태가 있다면 내가 원하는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내가 상상하는 이미지의 영상이 있다면 프롬프트를 작성을 하고 하단 부분에서 5초를 할 건지 10초를 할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화면 비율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저는 생성하기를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비디오가 생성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번에는 video to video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Video to video는 내가 가지고 있는 비디오를 먼저 가지고 오셔야 되겠죠? 비디오 하나를 업로드를 하고 이번에는 AI에게 권한을 주고 모델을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3D 카툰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처음에 보여지는 이 비디오를 모델을 변경을 해서 자, 이번에는 3초, 5초, 10초가 있네요. 저는 5초를 한번 선택을 해보고 그리고 고급 설정에 오게 되면 립싱크라고 있는데요. 원본에 오디오가 있는 비디오라면 입모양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생성을 할 때 활성화를 해주면 좋고요. Screen keying은 배경 제거라고 보면 됩니다. 피사체만이라는 것은 원래 가지고 있었던 배경 그대로 있고 인물 또는 캐릭터 이런 피사체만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변경을 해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능입니다. 저는 피사체만을 한번 활성화를 해볼까요? 그리고 아까 위에서 모델 스타일을 변경한 거에 따라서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 같이 한번 생성하기를 눌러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3D 카툰으로 생성을 했었던 영상이 이렇게 너무나 귀엽게 애니메이션처럼 완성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AI 아바타를 생성하는 방법인데요. 상단 위에 AI 아바타를 선택을 했을 때 PC에 저장되어 있는 캐릭터 이미지를 불러오셔야 돼요. 그리고 그 캐릭터가 어떤 메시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오디오 파일도 함께 불러주셔야 되는데 이 오디오 파일이 없는 분들을 위해 저는 텍스트 음성 변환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내가 오디오로 생성하고 싶은 텍스트를 불러와야 돼요. 이렇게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말하는 대사를 텍스트로 입력을 해주고요. 음성을 선택을 해볼게요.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미리 듣기를 통해서 저는 이 오디오를 선택을 해주고요. 하단에서 생성하기를 해볼게요.
그럼 오디오는 바로 생성이 되었거든요. 한번 들어볼까요?
숲이 잠잠한 듯 보여도 그 속에는 오래된 비밀과 다가올 그림자가 숨어 있지. 자네는 준비되었는가?
감정의 높낮이까지도 표현을 잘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오디오 파일을 다운로드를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AI 아바타로 다시 돌아온 다음 캐릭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AI 아바타 캐릭터를 불러오기가 되었고요. 하단에서 오디오 클립을 선택을 해서 방금 전에 다운로드한 오디오 파일을 불러올까요? 이렇게 오디오 파일까지 추가가 되었고 길이를 몇 초로 할 것인지 저는 10초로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서 생성하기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숲이 잠잠한 듯 보여도 그 속에는 오래된 비밀과 다가올 그림자가 숨어 있지. 자네는 준비되었는가?
너무나 이 캐릭터가 영화 속에 있는 애니메이션처럼 선명하게 입 모양도 맞추어서 영상이 잘 완성이 되었습니다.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을 애니메이션으로도 내가 만들고 싶다라는 분들은 이 Domo 안에서도 충분하게 캐릭터도 생성하고 텍스트를 오디오 파일로 만들어서 같이 하나의 애니메이션 영화처럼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AI 플랫폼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DomoAI에 관해 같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해서 접속을 하신다면 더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으니 같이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